차량은 벤츠 E클입니다. E300입니다. E300 구형이고요. 2010년식인가? 그렇습니다. 얘는 뭘 하러 왔냐? 바로 전면 썬팅. 여기에 지금 전면 썬팅이 안 돼 있어서 아무래도 날씨가 엄청 덥기 때문에 측면은 돼 있어요. 여긴 돼 있어서 정면만 안 돼 있어 가지고 여기만 썬팅을 하러 오셨습니다. 여기 농도는 35%로 기본이죠. 농도가 35% 요걸로 진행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뭐 농도가 뭐 대부분적으로 35% 있고 30%, 그 다음에 좀 내가 좀 어두운 거를 좀 좋아한다 그만 20% 정도까지 농도를 선택을 하십니다. 농도가 근데 진할수록 밤에 좀 많이 어둡겠죠? 시안성이 많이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많이 밝지도 않고 많이 어둡지도 않는 35%로 진행을 합니다. 유리에 이제 지금 블랙박스도 지금 뗐거든요. 이쪽 보시면 여기에 이쪽에 양면 테이프 같은 게 좀 덩어리 같은 게 좀 많이 묻어 있어요. 그리고 유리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물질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유리똥 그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청소 중입니다. 지금 안쪽에 이제 비누칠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저쪽이 많이 꼬이네. 저기를 좀 더 펴서 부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곡이 괜찮은데 자연스럽게 되는데 저기가 조금 곡이 좀 일정하지가 않네요. 저것만 살짝 펴가지고 다시 잡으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히팅건으로 열로 해서 성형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성형이 끝났습니다. 아주 알맞게 구우면은 요게 아주 그냥 딱 맞게끔 나옵니다. 너무 많이 구워도 안 되고 너무 적게 구워도 안 되고 적당선에서 베스트하게 굽는 게 제일 좋겠죠? 붙이기 전에 한 번 더 청소를 해줍니다. 다시 한번 이제 닦고 그 뒤에 제가 다시 또 붙이겠습니다. 지금 부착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 중요한 게 이제 여기 이제 끝선, 이런 이제 하단 부분 끝선 여기를 이제 빈틈없이 맞춰야 되거든요. 이게 칼로 이게 재단을 해요. 컴퓨터로 할 때도 있는데 이번에 이거 벤츠 차량은 저 전면이 없더라고요, 프로그램이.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손으로 그 가다를, 비닐 가다를 해가지고 손 코팅 해가지고 정확히 맞는지 안 맞는지 잘 확인을 해보고 붙여야 돼요. 이거를 조금이라도 여기가 이제 틀어지면 이제 보이니까 그러니까 위치를 잘 보고 붙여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일단 아무튼 이렇게 해서 깔끔하죠? 여기는 이제 밀어야 되겠죠? 여기는 이제 가고정을 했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하드로 이제 엄청 딱딱한 걸로 마무리로 세게 밀면은 이제 전면 썬팅이 끝납니다. 이렇게 E클래스, 벤츠 E클래스 전면 썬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보이시면은 어둡죠? 안에서 보면은 어디 보자. 이렇게. 오, 시야성 괜찮은데? 오, 하지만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조금 어둡죠? 여기가? 밖에 나가면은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진짜. 이게 농도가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차이가 심해요. 되게 시안성이. 그렇게 시안성이 안 좋다고 얘기하는 건데 얘는 35%라서 시안성이 안 좋진 않습니다. 실내라서 그렇지 자연광을 쐬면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화면상으로는 티가 날 수는 있겠는데 눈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을 거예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E클래스 전면 썬팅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